자, 오늘은 징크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현재 우리나라에 유통되고 있는 징크라고 표현되는 많은 제품들이 사실 아연도 강판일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지금 들고 있는 징크라고 알고 계시는 이 제품도 사실은 아연도 강판이고요. 점점점 신소재로 개발이 되면서 아연도 강판도 아연만큼이나 이제 부식이 되지 않고 굉장히 다양한 색깔의 스타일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지금 아연도 강판이 좀 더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리지널 징크는 가격대가 굉장히 고가고 독일산 그리고 유럽산이 많기 때문에 시공 방법도 굉장히 까다로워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실정에 맞는 이 아연도 강판이라든지 알루미늄 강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아연 도금을 해서 지금 이렇게 색깔이라든지 여러 가지 스타일을 많이 내고 있고요. 지붕재로서도 굉장히 적합한 소재이고 시공도 굉장히 쉽기도 해서 이런 제품들을 많이 고르는데요. 아무 곳이나 이 징크를 바르게 되면 이 시크한 멋이라든지 이런 것들보다 그냥 고가의 자재를 집에 덕지덕지 발라놓은 느낌이 되기 때문에 신중하게 설계 때부터 많은 설계 상담을 통해서 선정을 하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